유선이라는 이름을 떠올리면 많은 분들이 먼저 아두라는 아명과 함께 떠오르는 이미지는 하나일 것입니다. 무능하고 우둔해서 푸친 유비가 세운 나라를 지키지 못하고 제갈량에게 국정을 모두 맡긴 채 환관에게 속아 넘어가다 결국 위나라에 허망하게 항복한 망국의 군주. 삼국지연의가 만들어낸 이 서사는 너무도 강렬해서 정작 정사 삼국지와 사료 속의 유선을 차분히 들여다볼 기회는 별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의 출발점은 바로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선은 과연 실제 역사 속 유선과 같은 인물일까요? 중국 현대의 삼국지 연구자 이중태는 인물을 평가할 때 역사적 이미지, 문학적 이미지, 민간 이미지라는 세 층위를 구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유선은 이 세 층위가 가장 심하게 어긋난 군주입니다. 정사 삼국지와 여러 사료를 보면 그는 사십 년 넘게 나라를 이끌며 내란 없이 정권을 유지한 군주이고, 제갈량과 장완, 비의 같은 명신들과 큰 충돌 없이 공존하면서 최소한의 질서를 지켜낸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삼국지연의와 민간설화는 그를 제갈량을 더 빛나게 하기 위한 대비물로 세워버렸고, 그 결과 유선은 아예 생각 없는 바보 군주로 굳어졌습니다. 제갈량을 신격화하려면 누군가는 그만큼 더 어리석게 보일 필요가 있었습니다. 유선은 바로 그 역할을 떠맡았습니다. 제갈량의 천재성과 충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작가는 유선을 판단력도 책임감도 없는 존재로 묘사했고, 그 이미지가 대중문화와 드라마를 거치며 오늘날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정사와 사료를 하나씩 따라가 보면 유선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이릉대전 패배 직후 붕괴 직전에 촉한을 넘겨받은 소년 황제, 강력한 승상을 앞세워 정권을 수습한 위임형 군주, 그리고 마지막에는 항복이라는 선택을 통해 백성과 가문의 생존을 택한 현실주의자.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유선을 단순한 암군이나 비겁한 망국 군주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가 어떤 환경에서 즉위했고 어떤 구조 속에서 통치했으며 왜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차분히 복원해보려고 합니다. 제갈량 체제 하의 허군 모델, 제갈량 사후의 권력 분산과 파벌 균형, 강유의 북벌과 황호의 발호, 등애의 침공과 항복 결정, 그리고 낙양 안락공 시절의 처세술까지 유선이라는 인물을 둘러싼 모든 층위를 겹쳐놓고 나면 우리가 아는 아두의 얼굴과는 전혀 다른 인간 유선, 정치적 생존가 유선의 실체가 드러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유선이 어떤 상황에서 왕위를 물려받았는지, 이릉대전 패배가 촉한과 유선에게 어떤 유산을 남겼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유선이 촉한의 두 번째 황제로 올랐던 이백이십삼 년은 결코 편안한 왕위 계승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형식상으로는 유비의 뒤를 이은 정통 후계였지만 실제로 유선이 넘겨받은 국가는 이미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이릉대전에서의 참패는 촉한의 정치군사 기반을 동시에 무너뜨렸고, 유선은 안정된 제국이 아니라 붕괴 직전의 위기를 넘겨받았습니다. 다시 말해 즉위 자체가 곧 거대한 위기관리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릉대전은 촉한에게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구조적 붕괴를 의미했습니다.
자귀에서 출전한 사만 병력과 전체 칠만에서 팔만에 이르던 원정군은 육손의 화공과 포위 전술에 의해 사실상 전멸했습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수많은 핵심 지휘관과 행정인재가 한 번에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풍습, 장남, 부동 같은 형주계 장수들은 전장에서 목숨을 잃었고 제갈량의 통치를 지탱하던 왕보와 마량 같은 참모들도 함께 쓰러졌습니다. 촉한 정책의 뼈대를 형성하던 사람들이 거의 동시에 사라지자 국가 운영체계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촉한은 기본적으로 외래 정권의 성격을 지닌 국가였습니다. 유비와 형주 세력이 익주를 손에 넣은 지 오래되지 않았고 익주 호족과의 관계는 여전히 긴장 상태였습니다. 이릉대전에서 형주 세력이 대거 사라지자 중앙 권력이 설 자리가 약해졌고 익주 세력과의 미묘한 균형도 모두 어긋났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린 황제가 즉위했다는 사실은 촉한 내부의 불안을 더욱 크게 만들었습니다. 유선이 마주한 현실은 명확했습니다. 국가 체감 전력은 크게 줄어들었고 군사 기반도 무너졌으며 행정 인재층은 공백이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개혁이나 자의적인 정치 실험은 오히려 혼란을 부를 위험이 있었습니다. 유선은 스스로의 역량을 확대하는 방식이 아니라 국가를 유지하고 혼란을 최소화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 판단은 곧 제갈량에게 전권을 위임하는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겉보기에 유선의 전권 위임은 무능함과 소극성의 상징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촉한의 상황을 떠올리면 이는 매우 합리적이면서도 전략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촉한에서 제갈량만큼 정치 외교 군사를 종합적으로 다룰 수 있는 인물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중앙을 수습하고 북벌이라는 장기 전략을 설계할 역량을 가진 인물 또한 제갈량뿐이었습니다. 유선이 전권을 넘긴 것은 단순한 의존이 아니라 국가 생존을 위한 기술적 선택이었습니다. 정사 삼국지는 이 시기에 유선을 두고 현명한 승상에게 정치를 맡겼을 때 도리를 따르는 군주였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정치적 현실을 정확히 이해한 평가에 가깝습니다. 승상 제갈량은 촉한 전반에 걸쳐 강력한 법가적 통치를 시행했고 군사적 긴장도 계속되는 가운데 조정 내부가 흔들릴 여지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유선과 제갈량 사이에는 갈등이나 균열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유선이 고집을 부리지 않고 국가 운영을 위한 최적의 구조를 유지하려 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패전 직후 국가를 안정시키기 위한 유선의 선택은 장기적으로 촉한이 무너지는 속도를 늦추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불안정한 세력을 억누르고 승상의 권위를 흔들지 않는 태도는 위기의 촉한을 재정비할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어린 군주가 보인 이 현실 감각은 연의가 그려낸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며 유선을 다시 평가해야 하는 중요한 단서이기도 합니다.
이제 제갈량 사후 유선이 어떻게 권력을 재편하고 황제로서의 독자적 색깔을 드러내기 시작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갈량이 오장원에서 눈을 감은 이백삼십사 년은 촉한 내부 질서가 다시 한번 요동치기 시작한 시점이었습니다. 제갈량이라는 절대적 중심축이 사라지자 조정에는 자연스럽게 권력 공백이 생겼고, 이 공백을 어떻게 채우느냐가 이후 촉한의 흥망을 좌우하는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이 시기부터 유선은 단순한 위임형 군주가 아니라 조정의 흐름을 조율하며 자신이 원하는 권력 구조를 천천히 만들어가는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즉위 초기에는 제갈량에 대한 전면적 신뢰가 통치의 핵심이었다면 제갈량 사후에는 황제 스스로 균형을 잡아가는 체제가 자리 잡았습니다. 제갈량이 후계자로 지목했던 인물은 장완이었습니다. 유선은 장완을 대사마로 올려 행정과 군정 전반을 총괄하게 했고, 그 아래에서 비의가 군사적 실무를 맡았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여기서 유선이 제갈량 시대의 승상체제를 그대로 이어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유선은 승상이라는 절대적 권한을 지닌 자리를 그대로 두지 않고 권한을 여러 고위 관료에게 나누어 맡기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는 누군가가 제갈량처럼 조정을 단독 지휘하는 구조를 원하지 않았다는 뜻이며 황권을 회복하려는 유선의 의지가 반영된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장완은 제갈량과 성향이 크게 다르지 않은 신중한 행정가였고 북벌도 무리하게 추진하지 않았습니다. 장완이 한중에 주둔하며 상용을 통한 우회 전략을 구상하던 계획이 무산된 뒤에도 유선은 장완을 꾸준히 신뢰했습니다. 장완의 신중함은 국력을 회복해야 하는 촉한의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였고, 유선 역시 장완이 조정을 안정시키는 데 충분한 역량을 가졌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시기에 촉한은 비교적 조용했고 제갈량 사후의 혼란이 예상보다 적었던 이유는 유선이 장완 비의 동윤을 중심으로 균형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특히 동윤의 존재는 당시 조정을 지탱하는 핵심 기둥이었습니다. 유선은 동윤에게 시중이라는 직책을 맡겨 궁정 내부 기강을 관리하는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동윤은 원칙주의적 성향으로 유명했고 황제 곁에서 환관 세력이 정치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막아냈습니다. 황호가 발호하지 못했던 시기는 곧 동윤이 건재했던 시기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이는 유선이 단순히 동윤의 성품을 좋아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한 내부 견제 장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유선이 형주파와 익주파 사이의 균형을 안정적으로 유지했다는 점입니다. 촉한은 외래 정권의 성격이 강했기에 두 집단 사이에 항상 보이지 않는 긴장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도 유선 재위 기간에는 내란이나 대규모 숙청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장애, 양홍, 마충, 장옥과 같은 익주 출신 인물들이 요직에 올라 조정을 구성한 것은 유선이 지역 기반을 넓히기 위해 세심하게 인재를 등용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점은 유선이 단순히 제갈량의 추천을 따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통치 기반을 스스로 구축하려 했음을 시사합니다. 제갈량 사후 유선이 보여준 가장 흥미로운 결정 중 하나는 제갈량의 사당 건립 요구를 여러 차례 거절한 일이었습니다. 촉한 백성들과 신료들은 제갈량을 기리기 위해 각지에 사당을 세우려 했지만 유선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제갈량을 향한 존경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제갈량의 권위가 황권을 압도하는 상징으로 남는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유선은 제갈량을 지탱해주는 존재로서 존중하되 그의 사후 신격화가 황제 자신을 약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막으려 했습니다. 이 결정을 통해 유선은 비로소 황제다운 주권 의식을 드러냈습니다. 이 시기 촉한은 제갈량 시대에 강력한 중앙 집권 체제를 조금씩 분산시키면서도 내부 갈등이 폭발하지 않도록 조율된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장완과 비의가 이끈 신중한 국정 운영과 동윤의 강력한 궁정 통제, 그리고 유선 스스로의 조정 능력이 맞물리며 촉한은 제갈량 사후에도 비교적 오랜 기간 안정성을 유지했습니다. 이제 비의 사후 강유가 군권을 잡고 촉한의 대외 전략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하던 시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의가 정월 초하루 연회에서 암살당한 이백오십삼 년은 촉한 내부 질서가 송두리째 흔들리는 분기점이었습니다. 그 이전까지 촉한은 제갈량 사후에도 장완의 신중함, 비의의 포용력, 동윤의 강직함이라는 세 축이 균형을 이루며 비교적 안정적인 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 인물 중 한 사람이라도 무너지면 전체 균형이 깨질 수 있는 구조였고, 비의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바로 그 균형의 붕괴를 의미했습니다. 이 시점을 기점으로 촉한의 대외 전략은 급격히 방향을 잃었고 유선의 정치 환경도 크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비의는 촉한에서 보기 드문 완충 역할을 하던 인물이었습니다. 북벌에 신중했고 강유와 같은 강경파를 제어하면서도 조정 내부 갈등을 최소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가 존재했기 때문에 촉한은 제갈량의 북벌기와 달리 국력을 회복할 시간을 벌 수 있었고 군사적 모험을 강요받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런 인물이 포로 출신 장수 곽순에게 갑작스레 살해되자 조정은 깊은 충격 속으로 빠졌습니다. 단순한 암살 사건이 아니라 국정의 핵심 기둥이 무너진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비의의 죽음이 촉한에 남긴 충격파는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강유를 제어할 인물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강유는 전술적 능력이 뛰어난 장수였지만 대규모 북벌을 집요하게 추진하려는 성향이 강했습니다. 비의가 살아있을 때는 출병 규모나 시기를 조절할 수 있었지만 비의가 사라지자 강유의 의견이 군사정책 전반을 좌우하게 되었습니다. 유선은 강유에게 군권을 부여하면서도 조정에서 그를 억제할 장치를 마련하지 못했고 이는 곧 촉한 국력의 과도한 소모로 이어졌습니다.
둘째로 투항 장수에 대한 신뢰가 급격히 사라졌습니다. 촉한은 제갈량 이래로 투항 인재를 적극적으로 기용해 왔습니다. 왕평, 강유, 하후패 등 전력이 뛰어난 장수들을 받아들여 국방력을 강화했는데 곽순의 암살 사건은 이 기조를 단숨에 뒤흔들었습니다. 조정 내부에서는 투항 장수에 대한 불신이 퍼졌고 장수들 사이에서도 의심과 긴장이 높아졌습니다. 촉한의 인재풀은 작았기 때문에 이러한 경계 분위기는 국방체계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셋째로 유선이 의존할 수 있는 중간 세력이 사라지면서 조정의 권력 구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장완은 이미 건강이 약화된 상태였고 곧 사망합니다. 동윤 역시 이보다 앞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결국 촉한의 정치 구조에서 균형을 잡아주던 인물들이 연속적으로 사라지면서 조정은 강유 중심의 군권과 황호 중심의 궁정 세력이 서로 충돌하는 형태로 변질되었습니다. 황호는 동윤 사후 억제할 세력이 없자 점차 정치적 영향력을 확장했고 이는 촉한의 내정 기능을 약화시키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유선은 선택지가 극단적으로 제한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강유를 강제로 억누르면 군부의 반발을 살 위험이 있었고 황호를 축출하려고 하면 궁정 통제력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유선은 두 세력을 모두 적으로 돌리기보다는 균형을 유지하려는 방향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이 균형은 이전의 장완비의 동윤 체제가 보여준 안정된 조정 운영과는 달리 불안정한 상태에서 서로를 겨우 중화시키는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비의의 죽음은 촉한이 군사정치행정의 삼중 균형을 잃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촉한은 외부적으로는 강유의 반복된 북벌로 국력이 소모되고 내부적으로는 황호의 전횡과 정보 왜곡으로 국정 기능이 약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갈량 사후 오랜 시간 유지되었던 안정의 흐름은 여기서 끊겼고 촉한은 서서히 멸망으로 향하는 궤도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강유가 군권을 완전히 장악한 이후 촉한의 대외 전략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유선이 그 과정에서 어떤 정치적 선택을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비의가 사라진 뒤 강유는 촉한의 군사정책을 전적으로 책임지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제갈량 사후 조심스러운 북방 전략을 유지하던 장완이나 내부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던 비의가 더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강유의 의견은 곧 촉한의 대외 전략이 되었습니다. 촉한의 군사 행동은 이전보다 훨씬 공격적이고 빈번해졌고 유선의 정치적 선택 역시 점점 강유와 황호라는 두 세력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기울었습니다. 강유는 뛰어난 전술 능력을 가진 지휘관이었고 오랫동안 제갈량 휘하에서 실전을 경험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전투에서는 위나라 장수를 크게 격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강유가 추구한 전략은 촉한의 국력과 조건에 맞지 않았습니다. 강유는 북벌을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촉한의 정통성과 존립을 지키기 위한 필수 과제로 여겼습니다. 제갈량이 남긴 기조를 계승한다는 명분도 강했고 대규모 출병을 통해 위나라의 서방 국경을 지속적으로 압박하려 했습니다. 문제는 촉한의 국력이 이미 이런 전략을 뒷받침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상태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기 촉한의 군사력은 눈에 띄게 약화되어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북벌은 국력을 급격히 소모했고 병력은 계속 고갈되었습니다. 촉한의 인구 기반 자체가 작았기 때문에 한 번의 전투에서 입은 손실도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강유는 북벌에서 몇 차례 승리를 거뒀지만 점령지 확보나 장기 전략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결국 모든 전투는 철군으로 끝났습니다. 전쟁은 전술적 승패보다 전략적 결과가 중요합니다. 촉한은 계속 전투를 벌였지만 얻은 것은 거의 없었고 잃은 것은 점점 늘어갔습니다. 강유에게 버금가는 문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황호의 발호입니다. 동윤이 세상을 떠난 후 황호는 유선의 궁정에서 영향력을 넓혀갔고 점차 조정 내부의 정보 흐름을 왜곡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유가 전장에서 보낸 보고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위나라의 침공 조짐을 알리는 경고 역시 황호가 가로막는 일이 늘어났습니다. 황호는 미신과 점술에 기대어 유선을 설득했고 이것이 반복되자 유선도 전황 판단에 혼선을 빚었습니다. 강유는 황호의 존재를 촉한 국정의 위협으로 보고 여러 차례 황호의 처벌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유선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강유의 요구를 들어줄 경우 군사 권력의 비중이 지나치게 커질 우려가 있었고 반대로 황호를 억누르면 궁정 운영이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유선의 입장에서 강유와 황호는 서로 억제력을 행사하는 요인이었고 어느 한쪽을 완전히 지지하거나 배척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선은 두 세력을 모두 유지하는 선택을 했고 이 선택은 시간이 지날수록 촉한의 국정 기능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촉한의 내정은 이 시기를 기점으로 점점 분열되었고 대외 전략은 점점 현실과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강유의 북벌은 촉한의 국력을 지나치게 소모했고 황호가 장악한 궁정은 외부 정보에 둔감해졌습니다. 유선의 정치적 선택은 갈등을 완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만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균형만 유지하려 했던 판단은 결국 촉한의 체력을 계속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제 촉한이 멸망으로 향하던 마지막 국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등애의 기상천외한 침공, 면죽 전투의 붕괴, 그리고 유선의 항복 결정이 어떻게 촉한의 종말을 가져왔는지 분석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년의 촉한은 이전 어느 때보다 불안정했습니다. 강유의 반복된 북벌로 국력은 빠르게 고갈되고 있었고 황호가 장악한 궁정은 외부 위협에 제대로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때 위나라의 실권자 사마소가 촉한 정벌을 단행하며 촉한의 운명은 마지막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이 전쟁은 촉한의 체력이 완전히 고갈된 상태에서 벌어진 총력전이었고 촉한이 가진 구조적 약점과 의사결정의 공백이 그대로 드러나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위나라는 대규모 병력을 세 갈래로 나누어 촉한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종회는 정면으로 한중을 향해 진군했고 제갈선은 서쪽에서 강유의 퇴로를 차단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이었던 부대는 등애가 이끈 우회군이었습니다. 등애는 일반적인 전략으로는 촉한의 방어선을 뚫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은평의 험준한 산악지대를 넘어 성도 방향으로 직행하는 기상천외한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이 길은 평시에는 사람조차 제대로 다닐 수 없는 곳이었지만 등애는 병사들에게 잔도를 만들게 하고 절벽을 타고 기어오르게 하면서 불가능한 길을 열었습니다. 등애가 강유의 예상보다 훨씬 빨리 성도 가까이 도착하자 촉한 조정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마막이 강유관에서 싸우지도 않고 투항한 일은 촉한 방어 체계가 이미 정신적으로 붕괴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 뒤를 이은 면죽 전투에서는 제갈량의 아들 제갈첨이 마지막 희망으로 나섰지만 전술적 경험 부족과 상황 판단의 실패로 등애의 정예군에게 무너졌습니다. 이 전투의 패배는 곧 성도의 운명이 결정되었음을 의미했고 조정 내부에서는 싸움을 계속할 것인지 다른 지역으로 피신할 것인지 항복할 것인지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조정에서는 크게 세 가지 의견이 나왔습니다. 오나라로 망명하여 재기를 도모하자는 안, 남중으로 내려가 다시 항전을 준비하자는 안, 그리고 즉각 위나라에 항복하자는 안이 그것입니다. 이 가운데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한 인물은 학자 초주였습니다. 초주는 남중으로 도망가는 계획은 철저한 준비가 없었던 촉한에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나라로 망명하는 건 역시 결국 오나라가 위나라에 흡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나의 패배를 두 번 겪는 결과가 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초주는 결국 항복을 통해 백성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황실을 보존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유선은 이 판단을 받아들여 항복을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강유와 전선에 있던 장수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유선의 항복 조서를 받은 강유가 바위를 칼로 내리쳐 분통함을 표출했다는 감도석 일화는 이 시기의 극적인 분위기를 잘 보여줍니다. 전선에서 여전히 저항이 가능한 병력이 있었던 만큼 유선의 항복은 군부 입장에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미 방어가 어려웠고 항전이 계속될 경우 백성들의 희생은 급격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유선의 선택은 군사적 명예보다 생존과 피해 최소화에 초점을 둔 결정이었습니다. 이 항복으로 성도는 약탈이나 대규모 학살을 피할 수 있었고 촉의 백성들은 전쟁의 참화를 면했습니다. 이는 유선이 감정이나 명예보다 현실적 판단을 우선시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항복 결정은 군주로서의 책임과 평가를 둘러싼 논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당시 촉한의 국력과 내부 상태를 고려하면 이 선택이 가진 정치적인 도적 함의는 결코 단순한 비겁함으로 축소할 수 없습니다.
촉한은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유선의 생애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낙양에서의 안락공 생활과 낙불사촉 일화는 유선의 인물상에 또 한 겹의 논쟁을 남겼고 동시에 그의 처세술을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촉한이 멸망한 뒤 유선은 사마소에 의해 낙양으로 압송되었고 안락공이라는 작위를 받으며 비교적 평온한 여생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유선에게 붙은 이미지는 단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바로 낙불사촉이라는 말입니다. 사마소가 연회 자리에서 촉나라 음악을 연주하게 하고 유선에게 그 마음을 묻자 유선은 여기가 너무 즐거워서 촉이 생각나지 않는다고 대답했다는 일화입니다. 이 이야기는 유선이 나라를 잃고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어리석은 군주라는 인식을 굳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심지어 극정이 다음에는 눈물을 흘리며 촉이 그립다고 답하라고 조언했음에도 유선은 이를 그대로 따라하다 사마소에게 들키고 다시 한번 조롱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뒤따릅니다. 그러나 이 일화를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많은 모순과 비현실성이 존재합니다. 멸망한 나라의 군주가 타국 군벌의 감시 아래 있는 상황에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낸다는 것은 현실 정치에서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유선이 진심으로 촉을 잊었다기보다는 의도적으로 자신을 무해하고 수능적인 존재로 보이게 했다는 해석이 더 설득력을 가집니다. 사마소는 의심이 많고 잔혹한 성향으로 유명한 인물이었으며 조금이라도 반란의 가능성이 보이는 세력을 무자비하게 제거했습니다. 만약 유선이 촉에 대한 미련이나 비통함을 드러냈다면 사마소는 그를 잠재적 위협으로 간주해 제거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 점에서 유선이 연회 자리에서 보인 태도는 단순한 우매함이 아니라 매우 계산된 생존 전략으로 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야망을 철저히 숨기고 적의 의심을 피하는 태도는 중국 정치사에서 자주 등장하는 도회지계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어리석은 척하고 욕을 감수하고 스스로 존재감을 지우는 방식으로 안전을 확보하는 셈입니다. 유선은 이 전략을 통해 목숨뿐 아니라 가문의 생존까지 지켜냈습니다. 실제로 유선은 안락공으로서 별다른 위협을 받지 않고 천수를 누렸고 아들들 역시 별다른 박해 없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감정이나 자존심보다 실리를 우선하는 인물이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근거입니다. 삼국시대의 많은 군웅들은 끝까지 저항하거나 자존심을 지키려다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습니다. 공손연과 원술처럼 스스로의 체면을 지키다가 멸망한 사례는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와 비교하면 유선의 선택은 정치적 생존 본능에 충실한 것이었고 이는 단순한 무능이 아니라 냉정한 현실 감각이 낳은 행동으로 해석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낙불사촉이라는 단어는 유선을 조롱하기 위해 만들어진 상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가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연기이자 방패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유선은 역대 많은 패망 군주들과 달리 생존했고 그의 시대는 비록 사라졌지만 그의 가계는 보존되었습니다. 이것이 유선을 단순한 암군으로만 규정할 수 없는 이유이며 그의 인생에서 가장 역설적이면서도 중요한 장면입니다. 유선을 바라보는 평가는 전통적으로 극단적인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한쪽에서는 그를 나라를 망친 암군으로 규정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시대가 만들어낸 생존가로 해석합니다. 하지만 사료를 기반으로 그의 사십여 년 통치 과정을 면밀히 살펴보면 유선은 어느 한쪽으로 단정하기 어려운 복합적이고 입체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비범한 창업 능력은 없었지만 주어진 조건과 한계를 누구보다 정확히 이해하며 체제를 운영한 현실적 군주였습니다. 유선의 리더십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즉위 초기에는 이릉대전의 여파로 붕괴 직전이던 나라를 건져 올리기 위해 제갈량에게 전권을 위임하며 체제를 재정비했습니다. 이 시기 유선은 스스로 전면에 나서기보다 자신이 가진 정통성을 제갈량에게 부여하여 국정 운영의 무게중심을 잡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무능 때문이 아니라 촉한이라는 정권의 생존 조건을 고려한 결정이었습니다. 제갈량 사후에는 권력 집중을 막기 위해 장완, 비의, 동윤 등 여러 명신들에게 권한을 분산시키면서도 최종 결정권은 점차 자신에게 수렴하도록 정치 구조를 조정했습니다. 익주 토착 세력과 형주계 관료 세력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인재를 꾸준히 등용한 점은 유선의 정치 감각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 시기 촉한이 이십 년 이상 내란 없이 유지된 사실은 그의 체제 관리 능력을 반증합니다. 말년에는 강유의 적극적 북벌과 황호의 발호라는 두 가지 상반된 흐름이 충돌했고 유선은 두 세력이 서로를 견제하도록 하는 미세한 균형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략은 촉한의 국력이 이미 크게 약화된 상황에서는 효과를 발휘하기 어려웠고 결국 구조적 붕괴를 막지 못했습니다. 이는 유선의 실책이었지만 촉한 자체가 안고 있던 지정학적 취약성과 인구 기반의 한계까지 고려하면 누구라도 이 시기를 근본적으로 뒤바꾸기는 어려웠다는 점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후의 항복 결정은 유선을 평가할 때 가장 논쟁적인 장면입니다. 군부에서는 싸울 여지가 있었음에도 항복을 선택했다는 비판이 따랐습니다. 그러나 성도가 함락 직전이던 상황에서 항전을 지속하면 백성들이 입을 피해는 극심했을 것이고 전황도 이미 돌이키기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유선의 항복은 명예를 내려놓는 대신 백성과 가문의 생존을 택한 현실적 판단이자 정치적 실용주의의 결정체였습니다. 낙양에서의 안락공 생활과 낙불사촉 일화 역시 그의 진짜 모습을 오해하게 만든 대표적 사례입니다. 전혀 생각 없이 웃고 즐겼다고 보기에는 사마소라는 잔혹한 권력자 앞에서 보여준 그의 연기는 지나칠 만큼 완전했고 결과적으로 자신과 자식을 모두 지켜냈습니다. 이는 어리석은 군주가 아니라 감정을 절제하고 상황을 정확히 읽는 현실적 생존가의 행동으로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결국 유선은 뛰어난 군주도 완전한 암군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갈량과 같은 신권이 강할 때는 안정적인 통치를 유지하는 군주였고 황호가 득세하자 제대로 제어하지 못한 군주였습니다.
환경에 따라 군주의 성과도 달라진다는 진수의 평가처럼 유선은 그 시대가 요구하는 조건에 따라 다른 얼굴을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문학적 서사 속의 유선은 지나치게 단순화된 이미지이며 실제 역사 속 유선은 훨씬 더 현실적이고 계산적이며 생존을 위한 선택을 끝까지 이어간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사십 년 통치는 삼국시대 최장기 재위 기록일 뿐 아니라 극도로 취약한 국가를 어떻게든 무너뜨리지 않으려 노력했던 한 인간의 끈질긴 버팀목이기도 했습니다. 영웅들 사이에서 조용히 존재감을 감추고 다가오는 시대의 파고 속에서 마지막까지 생존을 지켜낸 그의 모습은 우리가 재평가해야 할 또 하나의 군주의 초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